안녕하세요. 오늘 러시아어 수업에서는 인사말을 배워볼 텐데요. 여러분들 교과서 2과 한번 펴보시겠습니까? 교과서 보면서 오늘은 수업할게요. 2과에서 урок라고 나와 있으면 урок, урок 하면은 단원이라는 거고요. 2과라고 표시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2과의 제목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먼저 읽어보시겠어요? 철자를 하나씩 연결해서 발음을 해보시면 될 텐데요. 읽어지시나요? 자, 그러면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Урок второй. Здравствуйте.
자, урок, урок는 아까 했었고, 자, 두 번째라는 서수사인데요. 수사예요. 그래서 두 번째 단원이라고 해서 урок второй. 그리고 인사말이 나왔습니다. Здравствуйте 라고. 우리 학교에서 여러분들 친구들 사이에서 러시아어로 인사하는 거 아마 한두 번은 들어봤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인사말을 할 줄 아는 사람도 있을 거고요. 발음 한 번만 더 들어보겠습니다.
Урок второй. Здравствуйте.
네, 이제 본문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기 교과서 30페이지에 보면은 만났을 때 그리고 헤어졌을 때 하는 인사들이 나오는데요. 화면을 조금 키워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선생님이 학생과 만나서 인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런데 글자 모양을 한번 보세요. 비슷하게 가다가 학생 부분에서 뒤에 철자 두 개가 더 있는 게 보이시나요? 때와 예가 보이죠? 자, 이거는 발음은 그냥 째라고 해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이 안녕하고 인사하니까 학생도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Здравствуй. Здравствуй.
Здравствуйте. Здравствуйте.
네, 여기에서 보면은 선생님이 <laughs> 만났을 때 인사인데 되게 우울하게 <laughs> 인사를 하시네요. Здравствуй 라고 인사를 합니다. Здравствуй 라고 하니까 학생은 Здравствуйте 라고 인사로 대답을 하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건 뭘까요? 네, 맞습니다. 여기 끝에 있는 두 개의 철자 때와 예, 발음은 째라고 해주면 되는데요. 이 째를 붙이면은 안녕하세요 라는 높임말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두 번째 그림인데요. 이거는 조금 키워보면은 이런 장면이네요. 친구들 사이에서 안녕, 안녕 하고 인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는 인사말일 거예요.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Привет.
Привет.
그렇죠? 똑같이 인사하고 있죠. 안녕, 안녕이라고 다 같이 발음해 봅니다. Привет, привет 라고 인사를 하고 있죠. 자, 이제 헤어짐의 시간이 왔어요. 아까 안녕하고 인사했던 영어에서 같으면 hi 하고 인사를 한 거죠. 자, hi 하고 인사를 한 사이에서는 헤어질 때는 bye 하고 헤어지면 되겠죠. 자, 헤어짐의 인사 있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Пока.
Пока.
네, пока, пока 인사합니다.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 O 보세요. 철자 O에 강세가 있어요, 없어요? 네, 강세가 없죠. 강세 없는 O는 뭘로 발음해라? 그렇죠. 아로 발음해라. 우리 꼭 기억해야 되는 약속이죠. 자, 그래서 뽀가 아니고 빠까 말합니다. 철자랑 다르게 발음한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자, 잘가 라고 인사하는 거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Пока.
Пока.
네. 자, 아까 선생님과 학생은 hello에 해당하는 인사를 하면서 만났어요. 안녕, 안녕하세요 라고. 자, 그러면 헤어질 때는 goodbye 하고 헤어지면 되겠죠. 자, 그런데 goodbye에 해당하는 일반적인 표현은 이 학생이 하는 표현이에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До свидания.
다시 들어보세요.
До свидания.
До свидания 있는데 도에 강세가 없으니까 다로 해줍니다. До свидания. До는 원래 뭐뭐까지예요. свидания는 만남이에요. 만남까지, 그러니까 다음에 만날 때까지 안녕히 지내세요 라는 인사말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до свидания 발음해봅니다. 다 같이 до свидания.
До свидания. До свидания.
До свидания 했습니다. 자, 여기서 선생님은 좀 다르게 얘기합니다. 도가 아까 뭐라 그랬죠? 뜻이? 그렇죠. 뭐뭐까지였죠? 뭐뭐까지. 자, 언제까지? Завтра. Завтра. 내일. 내일까지 말이야. 그러면 see you tomorrow. 내일 봅시다 하는 말이 되겠죠? 자, 우리 친구들과 이 인사말 정말 많이 쓰게 될 거예요. 내일 만날 친구에게 goodbye라고 인사하는 것보다는 see you tomorrow 인사하는 게 더 자연스럽겠죠? 자, 그럼 see you tomorrow에 해당하는 표현입니다. 같이 발음해 볼게요.
До завтра. До завтра.
До завтра입니다. До завтра. 아, 이 러시아 선생님의 목소리가 너무 우울하네요. <laughs> 자, 그래서 до завтра. 내일 만나요 라는 인사말까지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교과서 보면서 처음부터 한번 쭉 같이 읽으면서 여러분들도 발음도 해보고 듣기도 하고 해주세요. 자, 갑니다.
Здравствуй.
Здравствуйте.
Привет.
Привет. Пока.
Пока. До завтра.
До свидания.
Здравствуй.
자, 우리가 여기에서 30페이지에서 인사말을 hello, hi, bye, goodbye, see you tomorrow 이렇게 5개의 표현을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 눈을 감고 한번 해볼게요. Hello에 해당하는 거 만났을 때 하는 인사 뭐가 있죠? 그렇죠. Здравствуй 있습니다. Здравствуй. 자, 그런데 여기다 높임말을 하고 싶으면 뭘 붙여라? 째를 붙여라. Здравствуйте 되겠죠. 자, 그리고 친구들 사이에서 만났을 때 hi 하고 하는 인사는 Привет, привет 됩니다. 자, 그리고 bye bye, bye 하고 인사합니다. Пока, пока. 자, 그리고 안녕히 가세요 라고 goodbye에 해당하는 인사는 до свидания, до свидания. 내일 만나요. See you tomorrow에 해당하는 인사는 до завтра, до завтра. 자, 여기에서 발음 규칙들이 나왔습니다. 강세가 없는 오는 아로 발음하라고. 자, 그런데 이제 형광펜을 들고 꼭 체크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처음에 선생님과 학생이 만났을 때 했던 첫 번째 대화문인데요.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에서 소리 나지 않는 철자를 잘 듣고 찾아보세요.
Здравствуй. Здравствуй.
어떤 철자가 소리가 나지 않을까요? Здравствуй, здравствуй. 찾으셨나요? 자, 여기 나오는 중간에 있는 v 있죠? v. 이 v는 밑에다가 밑줄 치고 써주세요. 묵음이라고. 묵음. 묵음. 자, 묵음이 뭐예요? 그렇죠. 소리 나지 않는 글자죠. Здравствуйte에서 나오는 이 v는 써놓기는 하지만 발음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끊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 같이 здра, здра, ствуй, ствуй, здравствуй, здравствуй. 이렇게 v 자리에서 끊어서 v는 발음하지 않는 걸 주의해 주세요. 다 같이 здравствуй, здравствуйте, привет, привет, пока, пока, до завтра, до свидания, до завтра, до свидания. 네, 대화문 익혀서 와주세요. 자, 그리고 만났을 때 하는 인사 또 한 가지 더 배워보겠습니다. 영어에서도 hello, hi 하는 인사 말고 우리 시간을 구분해서 하는 인사 있었어요. 자, 그렇죠. hello나 hi는 하루 중에 아무 때나 쓸 수 있어요. 그렇죠? 자, 그런데 시간을 구분해서 아침 인사, 점심 인사, 그리고 저녁 때 하는 인사가 각기 다른 거 영어에서도 알고 있죠. Good morning, good afternoon, good evening에 해당하는 표현입니다. 러시아에서는 뭐라고 하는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Доброе утро. Добрый день. Добрый вечер.
네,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Доброе утро 하면은 good morning입니다. Good morning. 자, 여기에서 여기 아침에 친구 사이에 만나서 하는 인사 그림을 조금 키워보면은 여기 아침 8시죠. 이때 Доброе утро라고 인사를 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보면은 утро 있습니다. Утро. Утро가 아침이라는 단어예요. 자, 그러면 두 번째 나오는 이 ден은 뭘까요? день. 그렇죠. 낮이라는 단어가 되겠죠? 낮입니다. 자, 그리고 вечер, вечер는 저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도 good morning, good afternoon, good evening 할 때 앞에 good 붙이니까 그러면 좋다라는 뜻이 여기 나와 있겠네요. 네, 여기 맞습니다. 앞에 좋은 아침입니다. 좋은 낮입니다. 좋은 저녁입니다. 라고 해서 좋은이라는 뜻이 나와 있어요. 자, 그런데 형태를 한번 자세히 봐주세요. 그렇죠. 형태가 조금 달라요. 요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Доброе, доброе. 두 번째, 세 번째는 서로 같아요. 그렇죠? 읽어보겠습니다. Добрый, добрый. 자, 아침에서는 доброе 했었고 낮과 저녁에서는 добрый 했습니다. 자, 이거는 러시아어의 성이라는 게 있는데요. 우리가 성에 대해서는 조금 나중에 다시 배울 건데요. 여기 나왔으니까 먼저 한번 꼭 익혀주세요. Утро, 아침이라는 단어는 중성명사예요. 중성. 성이 세 가지가 있어요. 남성, 여성, 중성이 있어요. 자, 그런데 утро, 아침이라는 단어는 중성이에요. 왜 중성인지는 나중에 우리가 명사의 성을 집중적으로 배울 때 선생님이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그때 여러분들이 딱 보면은 아, 그렇지, 아침은 중성이지 라고 여러분들 스스로 알 수 있는 그런 때가 올 거예요. 지금은 그냥 아침은 중성이구나. 그래서 доброе, доброе 라는 형용사형을 중성을 쓰는구나 라고 여러분들 그냥 통째로 외워주시는 게 더 빠를 것 같네요. 자, 아침 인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Доброе утро, доброе утро, доброе утро, доброе утро. 자, 점심 낮 인사죠? День, день, день. 저녁 인사입니다. 저녁이란 단어만 해볼게요. Вечер, вечер, вечер. 그렇습니다. 좋은이라는 걸 붙여서 좋은 낮입니다. Добрый день, Добрый день, добрый день. 좋은 저녁. Добрый вечер, добрый вечер, добрый вечер. 자, 그러면 아침, 낮, 저녁 인사를 각각 두 번씩 한번 발음해 보겠습니다.
Доброе утро. Доброе утро. Добрый день. Добрый день. Добрый вечер. Добрый вечер.
네, 이렇게 아침, 점심, 저녁 인사까지 우리가 같이 배워봤습니다. 자, 그리고 헤어짐의 인사, 우리 good night 하고 안녕히 주무세요 라고 인사할 때가 있죠? 그것까지 한번 익혀볼게요. 안녕히 주무세요 라는 표현입니다.
Спокойной ночи.
Спокойной ночи.
좀 길죠? 자, ночи가 밤인데요. Спокойной ночи 하면은 고요한 밤이 되기를 바랍니다 라고 하는 인사예요. 밤에 고요하면 우리는 뭘 잘할 수 있어요? 네, 그렇죠. 잠을 잘 잘 수가 있겠죠? 고요하게, 조용하게, 아무 걱정 없이 편안하게 그런 밤이 있다면 우리는 잠을 잘 잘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건 안녕히 주무세요라고 인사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쓰일 수 있습니다. 자, 같이 발음해 보겠습니다. Спокойной ночи, спокойной ночи, спокойной ночи. 자, 여기 나오는 인사말들은 여러분들 철자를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소리를 통째로 외운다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가 글자를 몰라도 인사는 할 수 있잖아요. 말로. 그쵸? 자, 그래서 소리로 꼭 기억을 해주세요. 철자, 선생님 이거 철자 너무 많아서 어떻게 다 써요? 라고 걱정하시지 마세요. 선생님이 이 철자를 다 쓰세요라고 여러분들에게 요구하지 않을 거예요. 대신 발음은 제대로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많이 듣고 많이 읽어보는 게 러시아어를 잘하는 가장 큰 지름길이에요. 그래서 우리 교과서 뒤에 보면은 CD가 있죠. 여러분들 집에 컴퓨터에 혹시 CD가 들어갈 수 있으면 CD를 한번 넣어서 한번 쭉 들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자, 만약에 CD가 없다면 이 동영상을 계속 반복해서 보면서 여러분들의 인사 표현을 꼭 익혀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음 주에 수업할 때까지는 여러분들 인사 표현을 다 익혀서 와주세요. 네, 다음 페이지 가보겠습니다. 이제 대화문이에요. 우리가 배운 거 가지고 대화를 나누는데요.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얘기합니다. Доброе утро, доброе утро. 그랬더니 학생들이 Здравствуйте, здравствуйте 라고 얘기를 해요. 여기까지 우리 다 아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떤 발음인지 한번 다시 같이 해볼게요. 선생님이 얘기합니다.
Доброе утро. Доброе утро.
Доброе утро 했습니다. 아까 good morning, good afternoon, good evening 중에서 뭐였죠? 이렇게 중성, 중성 되는 게 뭐가 있다 그랬죠? 그렇죠. 아침 인사였죠? 자, 아침 인사입니다. 다 같이 Доброе утро.
Доброе утро.
자, 그랬더니 학생들이 안녕하세요 라고 대답합니다.
Здравствуйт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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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здравствуйте 라고 했습니다. 학생들이니까 선생님께 반드시 째 하고 높임말을 했겠죠? 자, 여기에서 이제 새로운 표현이 또 나오네요. 잘 들어보세요.
Как дела? Как дела? Как дела?
좀 빨리 지나갔죠? Как дела 나왔습니다. 자, 여기에서 강세 없는 예가 나왔네요. 강세 없는 예는 뭘로 발음해라? 그렇죠. 이로 발음해라 그랬습니다. Как дела, как дела 했습니다. Как дела 하면은 как는 어떻게 라는 거고 дела는 일이에요. 일. 너가 어떻게, 너한테 어떻게 일들이 진행되고 있어? 즉, How are you? 어떻게 지내니? 라는 표현이에요. 자, 그래서 어떻게 지내요? 라는 표현입니다. 안부를 묻는 표현이에요. 다 같이 Как дела?
Как дела? Как дела? Как дела?
자, 그랬더니 여러분들 How are you? 물으면 영어에서 어떻게 대답하죠? Fine, thank you, and you? 이렇게 대답하죠. 자, 똑같아요.
Спасибо, хорошо.
Спасибо. Хорошо.
А у вас?
А у вас?
자, спасибо 했습니다. Спасибо. 고맙습니다. Хорошо. 좋아요. А у вас? 아는 그러면 у вас. У вас 하면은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일들은 어때요? 이런 말이에요. 일들이 생략됐어요. 여기 дела. Как у вас дела. 자, как у вас дела. 어때요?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일들이 라고 해서 어때요랑 일들은 빼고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이라는 것만 살렸어요. А у вас, а у вас. 그러면 선생님은요? 이 말이죠. 자, 그랬더니
Тоже хорошо. Тоже хорошо.
네, 아까 спасибо 하면 고맙다, хорошо, 좋다 이런 뜻이죠. 자, 선생님이 다시 물어봤어요. 처음부터 한번 봅니다.
Как дела?
어떻게 지내요? 라고 했죠. 여러분들 오늘 어때요? 그랬더니
Спасибо, хорошо.
Спасибо. Хорошо.
А у вас?
А у вас?
자, 감사합니다. 저희는 좋아요. 그럼 선생님은요? 그랬으니까 선생님도
Тоже хорошо.
Тоже хорошо 했습니다. Тоже хорошо. Хорошо는 좋다는 말이죠. 좋아요. 자, 나도 역시 좋아요. Тоже, 역시 이 말이에요. 역시 좋아요 라는 표현입니다. 자, 이렇게 인사말을 넣어서 서로 주고받는 안부 인사까지 들어봤습니다. 여러분들 이걸 다 외우지는 못하더라도 한번 보고 듣고 따라 읽어서 이해를 한번 해보고 등교 수업을 하면은 더 좋겠네요. 그래서 한번 자세히 다시 듣고 뜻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듣겠습니다.
Доброе утро.
Здравствуйте.
Здравствуйте. Как дела? Спасибо, хорошо.
Спасибо, хорошо, а у вас?
А у вас? Тоже хорошо.
다시 천천히 한번 여러분들도 발음 따라해 보세요. 아침 인사입니다.
Доброе утро.
Доброе утро. 안녕하세요 라는 인사죠.
Здравствуйте.
Здравствуйте.
Здравствуйте. How are you? 라고 묻습니다. 어떻게 지내요?
Как дела?
Как дела?
Как дела?
Как дела? 고맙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선생님은요? 그러면 당신은요?
Спасибо, хорошо.
Спасибо, хорошо, а у вас?
А у вас?
Спасибо, хорошо, а у вас? 다시 Спасибо, хорошо, а у вас? 자, 선생님도 나도 잘 지내요 라고 대답합니다.
Тоже хорошо.
Тоже хорошо. 한 번 더.
Тоже хорошо. Тоже хорошо.
Тоже хорошо 돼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안부를 묻는 대화문까지 봤어요. 자, 그리고 다음 대화는 뭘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이건 어떤 상황일까요? 친구에게 물을 엎질렀네요. 자, 그랬더니 어머 미안해. 그러니까 아니야 괜찮아 라고 서로 대답하는 것 같아요. 자, 아까 고맙다는 배웠습니다. 고맙다 아까 뭐였죠? 그렇죠. спасибо였죠. спасибо. 이번에는 미안해 라는 표현 한번 보겠습니다. Извини, извини. 괜찮아. Ничего, ничего. 다시 보겠습니다. Извини, 미안해. 괜찮아. Ничего, ничего. 자, 여기에서 ничего 나와 있는데 발음은 v 합니다. 이거는 교실 수업에서 선생님이 다시 한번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미안해 라는 표현 다시 보겠습니다. 자, 조금 크게 한번 더 다시 볼게요. 발음 들어보세요.
Извини. Извини.
Ничего. Ничего.
자, извини, 미안해, 괜찮아.
Ничего.
Ничего 했습니다. 자, 그 밑에는 어떤 대화가 있을까요?
자, 무거운 걸 들고 가고 있으니까 여기 있는 친구가 문을 열어주네요. 자, 이걸 들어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 문만 열어주네요. 자, 문을 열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고맙죠? 자, 그래서 고마워 라고 얘기합니다. 고마워, 우리 알죠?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그랬더니 아, 뭘 이런 걸 가지고 아니야, 뭐 천만에요 라는 표현입니다. Не за что, не за что. 자, спасибо, не за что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도 좀 큰 글씨로 보겠습니다. 큰 글씨로, 자, 여기 있네요. 고마워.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천만에요.
Не за что. Не за что.
Не за что 까지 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2과에서 여러 가지 인사 표현을 했어요. 자, 여러분들이 쓰기에서 필기체를 한번 써봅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표현은 단어는 뭘까요? имя입니다. имя. имя 우리 배웠는데 그렇죠. 이름이죠. 자기 러시아어 이름을 여기다 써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 아침 인사가 나와 있네요. 아침 인사 Доброе утро, доброе утро. Hello에 해당하는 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Здравствуйте, здравствуйте. 자, 안부를 물어봅니다. Как дела? Как дела? 고마워요. 좋습니다. Спасибо, хорошо. Спасибо, хорошо. 역시 저도 역시 좋아요. Тоже хорошо. Тоже хорошо. 앞에 나왔던 대화문이 이렇게 필기체로 있으니까 필기체 쓰기 연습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 연습 문제도 한번 해보세요. 요 단어들을, 철자들을 조합해서 만들 수 있는 인사말, 그리고 이 철자들을 조합해서 만들 수 있는 인사말이 뭘지 한번 연습 문제를 풀어봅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도 한번 들어갈 말을 써주세요. 아침 인사, 점심 인사, 그리고 저녁 인사. 우리 다 앞에 나왔었죠? 그것도 한번 책에다가 써주세요. 자, 그래서 오늘 과제는 34쪽, 35쪽을 쓰기 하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다음 시간에 교실 수업을 할 때는 이것을 복습하면서 일과를 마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에 노래랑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QR코드를 스캔을 해서 꼭 한번 들어보세요. 자, 그리고 러시아의 도시 두 개가 나와 있는데 다음 시간에는 교실에서 이 러시아의 두 도시에 대해서 문화 설명을 선생님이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우리 2과 수업 오늘 1시간 만에 끝냈는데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파벳을 배우고 나니까 금방 한 단원을 끝낼 수가 있게 됐어요. 2과 수업의 내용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만났을 때 하는 인사 hello, hi, bye, goodbye, see you tomorrow에 해당하는 표현들이 나왔고요. Good morning, good afternoon, good evening에 해당하는 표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good night 나왔고요. 자, 그리고 만났을 때 how are you 하는 표현, fine, thank you and you, 나도 좋아 이런 표현까지. 그리고 미안해, 괜찮아, 고마워, 천만에 라는 표현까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동영상을 수업 끝나고 한 번 더 반복해서 들어주세요. 우리 2시간 수업이잖아요. 그러니까 한 번 더 반복해서 들으면서 대화문을 꼭 익혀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